안녕하세요. 저는 신경과 전문의 박재현이라고 합니다. 오늘 같이 볼 드라마는 스타트업이라는 드라마입니다. 거기서 여주인공 배수지 양의 아버지가 교통사고를 당하게 되고, 그 교통사고 이후에 좀 빨리 조치를 취하지 못하면서 안타깝게 뇌출혈로 사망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 부분을 먼저 같이 보고 또 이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 가는데 저 멀리 버스가 이제 먼저 도착한 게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되는데 빨간불에 이제 무단횡단을 하게 되죠. 아이고, 아이고. 여기서 이제 크게 이제 사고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출연자가 오는 승용차랑 부딪혀가지고 차 위로 떨어졌다가 이후에 바닥으로 떨어지게 되고요. 떨어지면서 머리를 부딪히고 그러면서 얼굴에도 찰과상이 생기고 머리에도 피가 좀 납니다. 이제 본인은 하나도 안 아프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가는데, 이 정도 사고가 났으면 당연히 검사를 해봐야 되는데 너무 바쁜 일이 있어서 검사를 하지 않고 이제 미팅 장소로 가게 되죠. 그래서 미팅을 시작을 하게 되는데, 처음에 이제 포인터를 이제 들려고 할 때 손을 좀 달달 떨면서 이제 그걸 놓치게 돼요. 외에는 다른 증상은 없어 보입니다. 드라마를 위해서 과장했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조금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손을 떠는 증상인데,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뇌출혈이나 뇌경색 같은 뇌졸중에서는 떠는 증상은 잘은 안 생겨요. 물론 좀 안 생긴다는 건 아예 안 생긴다는 건 아니에요. 주로는 그냥 힘이 빠져요. 힘이 빠져가지고 심한 경우에는 이렇게 저희가 진찰할 때는 팔을 이렇게 들어보라고 하거든요. 특히 손바닥을 하늘로 향해서 들어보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오른손에 문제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팔이 처지게 되죠. 처지게 되고, 더 이제 약하게 오는 경우에는 단추를 잠갔다 풀어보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동전을 굴린다든지 이런 것들을 시켜보거든요. 그렇게 해보면 그런 작은 미세한 동작이 망가지는 경우도 있어요. 이제 힘 빠지는 증상은 뇌 손상에 아주 중요한 증상이기 때문에 이거는 주의해서 봐야 되고요. 코피를 주르륵 흐르게 됩니다. 코피는 약간 드라마 이제 이펙트를 위해서, 드라마의 재미를 위해서 넣은 게 아닌가 싶어요. 이게 출혈을 상징하는 무언가가 될 것 같거든요. 다치고 나서 코피가 나는 제일 흔한 원인은 아무래도 코 자체의 손상 때문이겠죠. 코 안에 골절이 있다든지 코 점막이 손상된 경우에 아무래도 출혈이 잘 생길 테고요. 뇌 손상으로는 코피는 잘은 나지 않아요. 특히 다른 증상은 다 정상인데 코피만 난다, 이런 경우는 잘은 없어요. 하지만 역시 예외적인 경우에서 드물게는 있을 수가 있어요. 언제 있을 수 있냐 그러면, 우리 뇌가 있고 뇌 기저부, 두개골 기저부랑 코랑 이렇게 맞닿아 있거든요. 요 맞닿아 있는 이제 두 개 기저부에 뼈가 있어요. 이 뼈에 골절이 생기는 경우에는 그 골절된 뼈에서 나오는 피가 코를 통해서 코피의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코피랑 이제 코에서 문제가 생겨서 나오는 코피를 어떻게 구분하냐? 저희 이제 의사들한테는 되게 중요한 문제인데요. 이제 뇌 기저부가 다쳐서 생기는 이제 코피의 경우에는 뇌를 감싸고 있는 이제 뇌척수액이라는 투명한 물이 코피랑 같이 섞여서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냥 코피랑은 좀 달라요. 그래서 이제 거즈에다가 그 피를 이렇게 받아보면 가운데 부분에는 피가 있고요. 그 주위에는 맑은 물 때문에 이렇게 거즈가 적셔지게 됩니다. 저희가 double ring sign이라고도 하는데 링이 이렇게 두 개가 있다는 뜻이죠. 이제 이런 소견이 있으면 이거는 정말 응급 중에 응급이에요. 되게 위험한 거거든요. 사실 그래서 뭐 이제 약한 손상으로는 잘은 안 오고요. 심한 손상에서 뇌 기저부 골절이 있는 경우에 이런 코피가 날 수는 있긴 한데, 이 드라마 이제 여러 상황에서, 왜냐하면 초기에 다른 증상은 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상황에서는 조금 드라마적인 요소를 위해서 코피의 출혈을 의미하기 위해서 첨가한 내용이 아닐까 싶어요. 이제 발표가 끝나고 딸과 통화도 잘 하고 이제 집으로 가는 이제 엘리베이터 앞입니다. 아이고, 또 코피가 나죠. 지금 반복적으로 자꾸 코피가 나는데, 지금 보면 사실은 오른손에 힘이 또 괜찮아 보여요. 출혈이면 사실 그럴 수 있어요. 증상이 생겼다가 좀 좋아졌다, 생겼다, 좋아졌다. 그래서 이런 이상 증상이 생겼다가 빨리 좋아진다고 해서 너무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증상이 반복되면서 점점 심해질 수 있거든요. 제가 정말 아쉬웠던 점은 지금 이제 중요한 미팅은 끝났으니까 지금이라도 빨리 그 병원에 갔으면 어떨까. 지금 갔으면 제 생각에는 잘 치료받고 크게 문제 없이 나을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인 것 같거든요. 이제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버스 기다리고 있을 때만 해도 이제 일단 서 있는 자세에서 별 문제는 없어요. 다리에 힘은 빠져 보이진 않고 계단도 잘 올라가는데, 지금 보시면 이제 자리에 앉기 전에 갑자기 오른쪽 팔다리 힘이 빠져요. 이제 제대로 서 있지도 못하고 약간 경직이 되고 말이 굉장히 어둔해집니다.
왜 이러지? 아이고, 술 많이 자셨네. 아유, 많지네, 많지.
지금 보시면 연기자가 너무 연기를 잘했어요. 이제 이런 증상들만 봐도 저는 이제 뇌출혈을 이제 의심을 하죠. 보면 이제 일단 사고가 있었고, 그 이후에 팔다리 마비가 있고, 말이 어둔해지고, 그다음에 의식이 떨어진다. 이거는 전형적인 이제 뇌출혈, 뇌졸중 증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말이 어둔하다는 거는 저희는 되게 중요한 증상으로 봐요. 그러니까 꼭 사고가 있지 않더라도 어느 날 갑자기 말이 이렇게 어둔해진다. 그거는 뇌출혈이든 뇌경색이든 뇌질환을 뇌질환을 의미하고 뇌질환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 다른 병으로는 저렇게 말발음이 어둔해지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근데 옆에 지나가는 사람은 처음엔 좀 관심을 보이는데 이게 그냥 말이 이제 혀가 구부러진다고 생각하고 그냥 좀 술이 취했다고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게 되죠. 이 부분도 사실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지금이라도 좀 빨리 병원에 갔으면 생명을 잃거나 하진 않았을 것 같은데 라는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버스 안에서 이제 의식을 완전히 잃었어요. 보면 눈을 뜨지도 못하고 몸을 잘 가누지 못해서 창에 기대 있고, 그리고 이제 들고 있던 치킨도 떨어뜨리고, 이제 옆에 사람들은 이제 술 취했다고만 보고 그냥 지나가는데, 지금 이거는 이제 소위 말하는 코마 상태예요. 코마 상태. 의식을 차리지 못하는, 이제 사망을 하게 되는 그런 이제 장면이었습니다. 좀 보다 보니 너무 마음이 아프고 안타까워서 저도 마음이 좀 불편했습니다. 저희도 병원 생활 하다 보면 되게 안타까운 경우를 많이 보게 돼요. 저희는 신경과니까 이제 뇌졸중, 뇌경색을 많이 보게 되는데, 간혹 가다가 이제 혼자 지내시던 분이 샤워하다가 갑자기 뇌경색이 와가지고 의식이 없는 건 아닌데 팔다리 마비가 돼서 꼼짝도 못하고 이틀 3일 있다가 겨우 발견되기도 하고, 젊으신 분이었는데 갑자기 뇌경색이 왔는데 본인은 대수롭지 않게 여기다가 골든타임을 넘겨가지고 그 다음날 발견돼가지고 또 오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증상이 나타났을 때 초기에 빠른 이제 응급처치를 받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피디님이 몇 가지 질문을 주셨거든요. 이 드라마 같은 경우에서처럼 처음에는 인지하지 못했고 갑자기 이제 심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 솔직히 말하면 잘은 없습니다. 드라마를 위해서 조금 상당히 극단적인 또 예외적인 경우를 이제 묘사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대부분 이제 위험한, 지금처럼 생명에 조금 문제가 생길 정도로 이제 위험하다고 하면 초기에 이제 의식 소실이 있다거나 기억장애가 있다거나 심한 두통이 있다거나 아니면 팔다리 마비가 있다거나 이런 증상이 초기에서부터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괜찮았다가 이제 차차 증상이 진행해서 24시간 이내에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몇 날, 몇 달 이후에 생기는 경우는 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근데 간혹 가다가 어떤 경우가 있냐 그러면 경막하 출혈이라고 있어요. 특히 노인들에서 잘 생기는데, 머리 다친 거는 심하게 다친 게 아닌데 그 경막하에 있는 작은 정맥 실핏줄이 터져가지고 거기서 피가 찔끔찔끔찔끔 새서 보이는 거예요. 그거는 한 번에 확 보이지 않기 때문에 증상 없이 서서히 진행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증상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거 빼고는 이제 증상이 없다가 어느 날 갑자기 생기진 않고 보통 초기에 이제 두통이라든지 의식 소실이라든지 이런 증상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드라마에서는 조금만 더 주의 깊게 보면 사실 구분이 많이 어렵진 않거든요. 우리가 술 취한 사람들을 많이 보잖아요. 약간 술 냄새도 나고 말도 좀 많아지고 고래고래 소리도 지르고, 단순히 말이 어둔해진다기보다는 소리를 지르고, 또 보면 술 취한 사람들은 잘 못 걷긴 하지만 힘이 많이 빠지진 않아요. 그거보다는 균형 감각이 떨어져서 비틀비틀 되는 거지, 출연자 같은 경우에는 보면 손에 힘이 빠져서 못 움직이니까 이제 술에 이제 취한 거랑은 다릅니다. 이제 그런 걸로 구분하시면 돼요. 아까 신경학적 증상이 이제 의식 저하, 팔다리 마비, 그다음에 말발음 어둔해지는 것, 언어장애 이런 거 말씀드렸는데, 그 외에도 있을 수 있는 거는 이제 복시 증상이 있어요. 사물이 한 개로 보여야 되는데 두 개로 보이는 거예요. 이건 왜 생기냐 그러면 한쪽 눈을 움직이는 뇌신경, 근육으로 가는 뇌신경에 손상이 온 거예요. 그래서 두 눈이 똑바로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한쪽 눈은 이렇게 가는데 한쪽 눈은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맺히는 상이 차이가 나게 돼가지고 복시, 두 상이 두 개로 맺히거든요. 이거는 이제 언제 어느 때고 꼭 바로 병원 가보셔야 되는 위험한 증상이고요. 그 외에도 또 사고 이후에 심하게 어지럽다. 그래서 비틀비틀 되면서 균형 잡기가 힘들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금 위험한 증상이 될 수 있으니까 이런 증상도 주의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부 외상 중에 저희가 흔히 보는 것 중에 하나가 뇌진탕 후 증후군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거는 뇌출혈보다 오히려 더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다 교통사고가 났는데 아니면 그 외에 머리를 부딪히고 나서도 CT나 MRI 찍어보면 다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심한 출혈이나 아니면 두개골 골절 같은 심한 뇌손상은 없다는 거죠. 그런데 본인이 불편한 증상은 있어요. 대표적으로 두통, 이제 어지럼증, 불안, 초조, 짜증나는 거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이 짧게는 수개월, 길게는 1년까지 지속이 될 수 있고, 이런 분들이 병원에 많이 오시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여러 가지 요인들이 좀 복합이 돼 있어요. 충격 자체도 그렇고 내가 가지고 있는 소인도 그렇고 또 교통사고 당시에 상황 같은 것도 관련될 수 있고, 그때 또 심한 공포감을 느끼잖아요. 그런 것들도 좀 관련될 수 있고, 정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어쨌든 사고 때문에 뇌에 우리가 확인할 수 없는 어떤 변화가 오고, 그 변화 때문에 이제 두통이나 어지럼증 같은 문제가 이제 생길 수가 있습니다. 병원에서 치료받으면 꽤 많이 좋아질 수 있거든요. 걱정 말고 그 CT, MRI 같은 검사에서 별 이상이 없는 두통, 어지럼증, 뇌진탕 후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기다리면 몇 달 지나면 다 좋아집니다. 불안해하지 말고 기다리시면 분명히 좋아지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교통사고 후에 이제 처치를 하고 또 이제 증상을 이제 발견하는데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